얘들아 뭐야? 아이고. 귀엽지? 동그랗게 나오니까.
소파가 차가워요.
이렇게 하면은 오, 개미. 오.
기니피그.
<laughs> 오.
저도요, 저도, 저도, 저도.
오. 오. <laughs>
아, 이거 TV로 보면 되게 부담스럽게 나온다고. 모공 나오고.
아니야, 귀여워.
머리 완전 동그래. 타줘야 돼.
조명이 좋아. 네, 저희 빅스는 PD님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 혁이도 있어요.
네, 지금 플랜 V 다이어리.
이거 굉장히 넓다, 렌즈가.
혁이다.
플랜 V 다이어리.
야, 이거 방심하면 안 돼. 여기서 찍는데 여기 나까지 나와.
레오도 있고 저기 혁이도 있어요.
저희 지금 다 켄이랑 나랑 커플 잠바 입고 있어요.
커잠? 커잠.
여기 BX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
오, 우와.
가자임. 오, 오, 빨려 들어가.
여기도 콩이 나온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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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려 들어가.
이마에서 마라톤 해도 되겠다. <laughs> 나도.
오.
자, 오, 코에서 등산.
오, 등산해도 되겠어.
<laughs> 나 왜 이렇게 하얗게 나오지?
아니에요.
아니야?
옆에 홍빈이랑 봐봐.
하얀데? 코 아니야.
형 아이언맨 닮았어요.
어?
아니야. 얘가 아이언맨 닮았지?
오늘은 또
철판 깔았어.
얘 지렁이 닮았어.
<laughs>
어떤 데로 갈까요?
나 동그래. 응?
왔어요. 빅스 MTV PD님
저희 PD님에게 거절할 뻔했어.
거절해.
끊었어.
<laughs> 이거 막 귀엽지 않을까?
작가님, 작가님.
아, 전화해. 뭐 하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전화해. 전화해 빨리.
PD님이 걸어야지. 왜 작가님이 걸어?
아이 빨리.
PD님이 전화 안 됐어.
오, 진짜 맞아.
작가님 전화 받으면 안 돼.
몰상식한.
PD님이 전화 안 했는데 작가님이 전화했으니까 전화 받으면 안 되지.
전화 빨리 걸어.
내 못됐어!
얘 눈 좀 클로즈업 해줘요. 저 못된 눈 좀. 악당이다.
전화를 받지 않아.
누구십니까?
갑자기 끊으셔.
갑자기 끊으셔.
전화 알아.
누구십니까?
암호를 대시오.
여러분, 플랜 V 다이어리 세 번째 여행을 떠나는 날입니다. 이번 플랜 V 다이어리 드레스 코드는 핑크입니다. 핑크에 맞게 준비를 마치시고 사무실 앞으로 모여주세요.
아, 지금요? 아, 지금? 아, 왜 꺼?
당했다.
아, 지금, 아, 미리 말해줘. 문자 보내. 핑크 있어요, 옷?
저는 있어요. 사실. 저는 있어요. <laughs> 진짜 이상해.
아, 뭐야, 뭐야!
<laughs> 해봐 다시. <laughs> 어디 가요, 홍빈이?
자, 그럼 우리 드레스 코드대로.
이상하게 나와서 더 이상 안 되겠어.
<laughs> 귀여워.
핑크색이면 봄내음 물씬 나는 곳에서
벚꽃!
벚꽃?
연애.
벚꽃 엔딩!
핑크색 속옷?
괜찮은데?
괜찮아요. 보여드리면 돼요.
응. 준비했어요?
저기 뭐야, 직원분이 핑크색 가방 들고 가시는데 저거 뺏어.
핑크색 입고 설마 막 야외 가서 고생하는 거 하지 않겠지, 그지?
벚꽃, 벚꽃.
이제 봄이고 하니까.
벚꽃 보러 가시죠.